벌써 2024년의 12월, 그것도 마지막 주일 예배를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감기가 유행입니다. 독감이 유행이고 코로나 시대 이후로 감기와 또 독감이 더 강하게 우리의 몸을 치기 때문에 사실 오늘 예배 오면서 걱정이 됐습니다. 많이들 아프시진 않을까. 그런데 다행히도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연말이 되면 누구나 갖게 되는 생각이 있죠. 아, 시간 참 빨리 흘렀다. 시간 참 빠르네. 1월 첫 예배를 드린 게 어제 같은데 벌써 마지막 예배네 하는 그런 시간의 빠름에 대한 생각들입니다. 잘한 일이 많았든지 혹은 아쉬운 일이 많았든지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시간은 누구를 막론하고 기다려주질 않습니다. 시간은 그저 유유히 고고히 자기의 갈 길을 가듯이 흘러갈 뿐이죠. 참 인생이 피할 수 없는 것, 시간의 흐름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의 인생이 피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세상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은 부자도 결코 살 수 없는 것이 바로 영생이고, 위력을 가시하던 권력가도 죽음만은 지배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처럼 죽음은 인간이 묵묵히 받아들여야 하는 한 번의 통과 의례와도 같은 피할 수 없는 관문입니다. 주중에 부모님하고 통화를 하는데 부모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야, 너 누구누구 알지? 그 옆에 같이 살던 누구누구 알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알죠. 잘은 기억은 나지는 않지만 예전에 같이 함께 했었기 때문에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그분 잘 알고 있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함께 같은 아파트 동에 살기도 하셨고 같은 교회를 다니기도 하셨기에 저희 부모님과 연배도 비슷한 또래 분들이셨기에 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랬더니 부모님 이런 얘기하세요. 그분 돌아가셨어. 그 가정이 그렇게 돌아가셨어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그분의 부고 소식을 들으면서 인생의 만남과 헤어짐, 참 어제 같은 일들이 오늘이 되어서는 이렇게 빠르게 헤어질 수밖에 없구나 하는 생각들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땅의 피조물들 중에 영원한 것은 없구나. 정말 하나님 지으신 것들 중에 영원히 남아있는 것은 없구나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면서 저희들 역시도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시간의 흐름과 죽음의 문제겠구나 하는 생각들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죽음을 그저 사라지는 것 혹은 소멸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은 인생은 무상한 것이라고 말하죠. 불교는 인생에 대해서 공수래 공수거라고 말합니다. 한자로 빌공, 손수, 올레, 갈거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그래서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게 인생이다, 이렇게 불교는 얘기합니다. 과연 인생은 이 불교의 가르침처럼 아무 이유도 모른 채 빈손으로 왔다가 한때 소풍 같은 시간을 보냈다가 생애의 마지막은 모든 것을 놓고 우주의 먼지로 사라지는 것일까 생각해 보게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렇게 아무 이유 없이 오는 인생 속에서, 또 빈손으로 가야 하는 인생 속에서 이 땅에서 쾌락과 행복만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아무 이유 없이 태어난 인생이라면, 이 땅에서 하루살이로 살아가야 하는 인생이라면 우리는 행복과 쾌락만을 추구하는 게 뭐가 그리 잘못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드는 생각, 이 말세의 때에 요즘의 젊은 사람들, 요즘의 청년들이 보내는 생각들을 이렇게 돌아보게 됩니다. 자녀를 낳아서 고생하며 키울 필요도 없지 않을까? 차라리 그러한 열정과 시간과 재물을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더 낫지 않은가 하는 생각들. 아니, 굳이 결혼할 필요도 없고 만나면 부담스러운 인간관계를 만드는 수고도 할 필요도 없으며 내가 좋아하는 것만을 탐닉하고 살아가는 것이 효율적인 생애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닐까 하는 그러한 말세의 생각들입니다. 하지만 과거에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인생을 살았어도 그의 비석에는 인생의 허물을 남긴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목걸이라는 소설, 아마 교과서에도 짤막하게 실려진 단편 소설인데 목걸이라는 소설로 잘 알려진 프랑스 소설가 기드 모파상입니다. 다들 목걸이라는 소설 아마 이야기를 들으면 다 아실 겁니다. 어느 젊은 여자가, 한 평범한 여성인데 마틸다라는 여성인데, 마틸다라는 여성이 허영심과 욕망으로 인해서 어느 파티에 참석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기에게는 없는 값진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부자 친구에게 빌려서 그 파티에 참석합니다. 그런데 그만 그 파티에서 그 목걸이를 잃어버리죠. 그리고는 그것을 잃어버렸다고 얘기하면 될 텐데 그렇게 말하지 못하고 어떻게 합니까?
평생 그 목걸이 값을 이렇게 미리 산 후에 지불하기 위해서 평생 고생을 하며 그 목걸이 값 때문에 평생 얽매인 채 살아갑니다. 그런데 훗날 어떻게 됩니까? 훗날 그 목걸이가 가짜였다라는 걸 알게 되면 인생의 허무를 느끼는 단편 소설이죠. 이 소설을 썼던 기드 모파상. 이 모파상은 1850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젊은 시절에 문학가로 금방 성공해버립니다. 그래서 300편에 300편 정도의 단편, 그리고 6편 정도 되는 장편 소설을 남기는 그러한 문학가로 살아가죠. 이러한 문학가의 삶은 그에게 젊은 시절부터 수많은 성공과 부와 명성을 가져다 줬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의 소설처럼인지 아니면 자신의 소설과는 반대되는 인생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그렇게 살았습니다. 명품을 사치하고 방탕한 사교 생활을 하고 그리고 많은 여성과의 연애로 유명한 인물로 살았죠. 하지만 그러한 향락, 그러한 행복, 그러한 쾌락이 그를 진정 행복하게 만들어지지는 못했습니다. 그의 삶에는 평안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육체는 매독에 걸려 괴로워했고 정신적인 고통 속에서 환각에 시달려서 살아갔을 뿐입니다. 자살을 시도하던 끝에 그는 1893년 만 43세의 나이로 절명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유언처럼 그의 묘비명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소유하고자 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갖지 못했다. 참으로 인간은 자유롭게 살고 싶어 합니다. 얽매이는 게 싫죠. 그리고 모든 것을 가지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지배하며 내 인생은 내 맘대로 해보겠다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 수도 없을 뿐더러 그런 욕망을 쫓아 살아도 결국에는 이 모파상과 같은 말을 남길 뿐이겠죠. 끝없는 허무, 가질 수 없는 욕망에 대한 끝없는 염세주의를 남길 뿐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이처럼 허망합니다. 하룻밤의 꿈처럼 순간이면 흘러가는 시간을 우리는 그렇게 인식하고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공수래 공수거 틀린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의 유서와도 같은 서신의 일부입니다. 바울은 그의 제자 디모데에게 그의 생의 마지막 편지로 디모데 후서를 쓰면서 자신의 죽음을 직감하면서 자신의 생을 회고하는 글을 이 디모데 후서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남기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은 죽음을 얼마 남기지 않은 상황입니다. 로마 감옥에 갇힌 채 사형을 선고받았고 얼마 후면 그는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것이 예약되어져 있는 급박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의 글은 평온하고 그의 글 속에는 숭고한 삶을 살았던 자신의 생애에 대한 긍지, 나 그래도 인생 잘 살았지 하는 그러한 보람에 찬 글귀가 적혀져 있습니다. 본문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바울은 자신의 삶은 의미 있었고 후로는 그렇게 보람있게 산 인생에 대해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라는 희망의 글을 남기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에게 죽음이라는 것은 끝이 아니다, 빈손으로 가는 인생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생의 마지막 문을 통과하면 다음 세상인 하나님 나라에서 연결되어져서 그는 참된 행복을 누릴 것이라는 벅찬 감격에 차올라서 이 유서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보람찬 인생을 살고 난 뒤에 가지게 될 참 놀라운 죽음에 대한 해석을 바울은 하고 있는 거죠. 인본주의, 즉 인간을 위한 철학을 연구하며 삶을 살았던 수많은 지식인들과 부유층들은 결국엔 인생의 허물을 고백하고 불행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을 피하려고 했으며 죽음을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신본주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자신을 말씀 앞에 철저히 절제하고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며 살았던 바울은 인생의 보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죽음을 담대하게 맞이합니다. 오히려 죽음을 기뻐하며 기다리고 있지요. 6절 말씀인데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아멘.
아멘. 바울은 죽음을 담대하게 맞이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단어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제라는 단어입니다. 전제.
바울은 자신의 죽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 중에 한 방법인 전제라고 표현합니다. 전제. 제사 때 술을 붓는 의식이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이렇게 포도주를 따르는 것, 이게 바로 전제입니다. 민수기 15장에 보면 이러한 제사 방법이 설명되어 있기도 합니다. 여기서 전제는 제사 때 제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그 바쳐진 제물에 향기로운 포도주를 이렇게 부으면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예물이 되도록, 이 제물이 향기로운 냄새를 피우며 하나님께 올려질 수 있도록 하는 제사의 방식입니다. 그러면서 나의 생, 바울의 생, 바울의 모든 삶의 시간들이 이렇게 제사에 쓰여지는 포도주 항아리처럼 점점 점점 붓다 보면 비워지는 그 포도주 항아리처럼 나는 다 부어졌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나의 생의 시간을 다 붓고 나면 하나님께 올려질 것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같은 맥락으로 바울은 자신의 생의 모든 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생의 시간들을 비워지는 포도주의 그 빈병과 같이, 그리고 자신이 그렇게 부어짐으로 말미암아서 제물이 향기롭게 태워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처럼 자신의 모든 생의 시간은 예배였다. 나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전제와 같은 포도주와 같은 그러한 삶으로 내 생의 시간을 비웠다 고백하는 것이죠. 누군가를 향기롭게 하고, 누군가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지게 하고, 누군가에게 복음을 가르쳐 그 복음으로 살게 하는 일에 자신의 생이 모두 사용되었다. 그것이 나의 삶은 전제였다. 이런 표현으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내가 벌써 부어지고, 시간이 참 빠르구나. 벌써, 벌써 부어지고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의 마지막까지, 내 삶의 마지막 한 방울까지 전제와 같이 부어지기를, 이렇게 시간이 빨리 흘러 나의 마지막 빈 병이 되었지만 이렇게 나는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위한 삶에 모든 것을 바쳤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성도님들, 바울은 예배를 드리는 시간과 자신의 개인 시간이 구분이 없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루 24시간, 일주일이면 168시간, 한 달이면 720시간, 1년이면 8760시간을 그는 모든 시간들을, 그의 모든 평생의 모든 시간들이 전제와 같이 하나님께 부어지는 예배가 되기를 바라며 시간을 사용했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로 그는 자신의 생을 하나님께 제사로 부었고 그는 로마서 12장에 자신의 생을 이렇게 고백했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인 예배니라. 아멘. 바울은 생의 시간을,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심었습니다. 부었고 심었습니다. 일주일에 하루 하나님을 찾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찬양하는 시간, 이 시간만 하나님께 드려진 시간이 아니라 전 생애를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이후로 그는 전 생애를 하나님께 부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죽음이라는 추수의 때, 내가 심은 인생에 대한 추수의 때, 그것이 바로 죽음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6절 말씀 하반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의 떠날 시각, 이게 죽음이죠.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할 두 번째 단어가 바로 떠날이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떠날, 떠나다라는 의미, 헬라어 단어라는 아날루시스라는 단어인데, 바울은 자신의 생의 죽음을 아날루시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헬라어 아날루시스가 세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는 신학적으로 해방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해방. 나는 떠난다. 나는 죽는다. 그런데 해방된다 라는 뜻입니다. 묶인 것에서 풀려나는 게 해방이죠. 이처럼 바울은 죽음을 생의 해방, 육체에 묶여있던 것으로부터의 해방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미가 뭐냐면 헬라적 어원으로 아날루시스는 되돌아가는 것을 또한 의미합니다. 되돌아가는 것. 떠나는데 되돌아가는 것입니다. 가는데 어디로 가느냐? 본향으로 가는 게 이게 헬라적 어원으로 아날루시스입니다. 해방되어 되돌아가는 것.
어쩌면 바울은 이제 헬라어 어원 그대로 본향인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의 생기로 지음받은 자신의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안식을 누리는 것, 이제 그 본향으로 돌아간다는 의미로 아날루시스 이렇게 표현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아날루시스의 철학적 의미가 있는데, 철학적 의미가 뭐냐면 사물을 분석하고 분리해서 본질적인 요소를 파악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분리되어져서 무언가를 본다는 거죠. 그걸 떠나서 생각해봐 이렇게 할 때 아날루시스가 표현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헛된 것을 구하는 것, 곧 사라질 것을 구하는 그 허상에서 벗어나 진리에 가까워지는 단계, 이것을 말할 때 아날루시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바울은 이러한 의미로 자신의 죽음을 해석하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바울은 자신은 전제와 같이 부어진, 하나님께 바쳐진, 하나님께 부어진 삶을 살았고, 이제 죽음을 통하여, 떠남을 통하여 생애의 고통에서 해방되어 본향으로 되돌아가 진리 안에 거하게 되는 열매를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께 인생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빈손으로 태어났지만 소명, 사명을 가지고 우리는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생애 시간 동안 우리가 심은 대로, 우리가 행한 대로, 우리가 소망한 대로 주인이신 하나님께 받은 달란트를 남기면 남긴 만큼 그대로 그 마지막이 빈손이 아니라 하나님께 칭찬받을 것입니다. 공수래 공수거 인생이 결코 아닙니다. 빈손으로 온 것 같으나 소명을 가지고 지음받아 태어났고, 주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달란트를 허락하여 주셨고, 그 달란트를 남기면 남긴 대로 주님은 칭찬하실 것입니다. 어느새 2024년의 시간은 모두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선물 같은 시간은 이제 얼마나 남았을까요? 2024년의 마지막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애의 시간은 얼마나 남았을까요? 누구도 자신할 수 없는 생애의 시간은 과연 며칠이나 남았을까요?
우리는 이제라도 바울과 같이 고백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 제가 세상을 떠날 날을 바라볼 때에 바울처럼 인생을 자랑할 수 있게 하시고 담대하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게 하옵소서라는 고백을 우리는 하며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남은 시간 동안 이제 우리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내 삶을 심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정직하십니다. 하나님은 정직하셔서 우리가 심은 대로 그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저는 한빛교회 담임으로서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성도들이 되게 되도록, 그렇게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실 수 있도록 노력하며 심는 인생을 살아갈 것입니다. 성장 넘어선 성숙을 향해 우리 성도님들이 나아가도록 저는 평생 살아갈 겁니다. 다가오는 2025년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전제와 같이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삶을 살아가시고, 우리 모든 한빛교회가 전제와 같이 부어줘서 하나님 만나는 그날에 아름다운 열매 맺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며 무엇을 심었고 무엇을 거둘지 깊이 묵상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립니다. 바울처럼 우리의 삶을 예배로 드리며 매 순간 주님을 위한 전제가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정직하심을 믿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더 큰 소망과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남은 시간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게 하시고 우리가 죽음을 맞이할 때 바울처럼 당당히 고백하며 주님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고백과 결단을 통해 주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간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